자, 그럼 지금부터 스마트 공장 배움터 개소식 행사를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될 때마다 따뜻한 환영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경상북도 하셨습니다. 글로벌 CEO 클럽
대구 경북 연수원 스마트 배움터의 개소를 축하드리며 개소를 위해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금년 3월과 4월에는 경산과 천안의 배움터를 개소하며 금년 말까지 광주에 스마트 센서 등 고도화 기술을 담고 있으며 약 145평 규모로 중소기업의 제조 경쟁력 향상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곧 경산 배움터에서 마음껏 활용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대구입니다. 스마트 공장 배움터 개소식이 있기까지 아낌없는 노력을 해주신
배움터 개소를 축하하는 마음 담아서 영상으로 보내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여기 참석해 주신 우리 하대성 또 부지사님, 그리고 권대수 하혜성 원장님 두 분 오셨고, 이 정규직이 없이 그냥 이렇게 스마트 공장에 들어가서 일을 하다 나면 그 뒤에 이제 업그레이드를 한다든가 그렇지 못한 것이 우리 지역 실정이고요. 더군다나 각 현장에서 있는 공장장님들이나 그런 공장 현장에 있는 분들이 사실은 이런 기술들을 빌려서 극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배움터를 만들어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함으로 해서 스마트 공 10대 대구시에서도 스마트 공장 배움터 개소가 다시 한번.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매우 가까워서 많은 기업들이 아마 이 배움터에서 배우고 또 기업으로 전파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도는 지사님께서 항상 강조하시듯이 기업하기 좋은 고장.
안산, 창원, 전주에는 이미 스마트 공장 배움터가 운영되고 있으며 중심의 교육을 할 수 있으며 실제 블루투스 스피커, 웹캠 산업 간 연계가 절실히 요구되는 지역 산업을 위해 수요자 맞춤형 연수과정을 개발 운영하여.
자, 화이팅 한번 하실까요? 촬영되셔 주시기 바랍니다. 스마트 제조 전문 인력을 양성할 스마트 공장 배움터가 대구 경북 권역까지를 위한 새로운 인력 양성 플랫폼을 제시하는 아주 뜻깊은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드론 퍼포먼스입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청 대구경북연수원에서 함께 시작합니다. 고맙습니다. 대로 힘찬 시작, 멋진 비상을 위한 퍼포먼스가 계속 소식을 다시 한 번 더 축하하는 의미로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역시 힘찬 시작이니까 기운을 좀 불어넣는 의미로 화이팅 한번 하시겠습니다. 정면 보시죠. 하나, 둘, 셋!
이곳 대구 경북연수원 스마트 공장 배움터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측 안산에 위치한 중소벤처기업 연수원의 전국 최초로 배움터를 구축하여 왼쪽 화면을 보시면 이곳 대구 경북연수원 스마트 공장 배움터 개요입니다. 로봇 산업을 특화하여 2021년 1월부터 2020년 1월부터 2020에 위치한 충청연수원, 그리고 이곳 경산 대구 경북연수원에 2020년에 배움터를 추가, 1년 올해 말까지 광주에 한 개소를 더 추가 구축하여 그 중고 장비에 스마트 공장 관련 기술을 접목하면 중고 앞쪽에 저희가 품질 관련된 요소가 있는 세 가지 구성의 비전, 숙련도에 따라서 육안검사로 품질이 흔들리던 부분을 저희가 균일하게 잡았습니다. 이 제가 스마트화 진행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데이터가 피드 레벨단에서 수집이 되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생산 공정 그리고 예지 보전에 대해서.
네, 그러면 교육생들이 스마트 공장 관련된 기술을 학습 및 실습을 할 수 있는 스마트 등 다양한 로봇을 적용하였으며 저희가 조립 공정을 공용 생산에서 학업 성취도를 많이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저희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벽면을 잠시 보시면 벽면은 산업 네트워크 장비와 데이터를 연계해서 지금 위쪽에 보이시는 데이터는 실시간 데이터가 나타나고 있는데 장비에서 붙어있는 비전, 액추에이터 등등 이 장치 필드상에서 수집된 데이터가 불량 이미지와 비교를 하여서 불량 여부를 판별을 하고 판별된 결과는
영어 못하면 작업 못하겠다. 그거부터 해야지.
제품과 같이 하나의 케이스에 넣어서 초음파 융착으로 포장을 하는 쪽에서 품질 성능 및 포장이 완료된 제품이 판매 위에 보시듯 수집 및 저장 분석되어서 여러 가지 reporting으로 위에 붙어있는 위에 이 모니터들은 현장의 작업자나 이제 공정 엔지니어가 현장에서 즉시 확인이 필요한 POP 개념의 화면으로 보시면 이 반대 센서 화면 사무실에서 제조 라인이 원활히 운영되고 있는지 전반적인 모니터링을 그러면 다음 공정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이게 정규대로 말입니다.
다음 실습 장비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로봇 실습실은 좌측에 보이시는 다관절 로봇, 우측에 스카라 로봇, 뒤쪽에 협동 로봇, 델타 로봇 등 총 6가지 이 로봇들이 실제 산업 현장에 어떤 곳에 적용되어 활용되고 있는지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을 넣어놨는데 그림판에 이제 글자대로 티칭을 하는 현대 로보틱스의 로봇으로 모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북상에서도.
네. 앞쪽에 있는 비전으로 숫자를 인식하고 주사위를 찍어서 미리 정해진 위치로 지금 옮겨놓는 퍼포먼스를 보고 계십니다.
얘가 제일 중요한지 모르겠다.